아, 해적 출항식이라는데 박수 한번 쳐주시죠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계시느라 박수 소리가 작은 거였군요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희 오늘 이렇게 음, 으, 공연 첫 주죠 지금.
예, 프리뷰
네, 첫 주 프리뷰가 끝났나요?
몰라요? 내일까지.
아, 네, 공연 첫 주를 또 기념하여 이렇게 해적 출항식이라는 이름으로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저는 루이스와 앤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잭과 메리 역을 맡은 김려원입니다.
아! 아, 그래서 이게 어, 사실 첫 공 인사는 또 처음이라 첫 공 인사는 어떤 말씀을 <laughs> 드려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저부터 할까요?
네, 저도요. 예!
예. 어, 또 그렇지만 첫 공이긴 하지만 특별히 해적은 지난 시즌에도 같이 공연을 했었어서 이렇게, 어, 다시 돌아온 공연이 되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해적이 참 특별하거든요. 저한테 아주 아주 아주, 어, 가장 힘든 공연으로 <laughs> 기억에 남았어요. 근데 그 이유가, 어, 모든, 모든 공연이 그렇지만 특히 해적은 공연을 하면서 진짜 뭔가 나의 일부가 이렇게 <laughs> 뭐라고 말해?
갈린다고 하나요?
<laughs> 하, 녹아 들어간다? 이 캐릭터 인물에.
아, 예. 이거 가는 것 같은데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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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, 아, 조화롭게 인물과 승화된다, 융합된다, 뭔가 그런.
아, 아, 아.
그러니까 이, 이 공연을 하면 참 뭔가 내가 정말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작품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로 공연이 시작할 때와 끝날 때까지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아, 이 항해를 하고 온 것처럼 몸도 약간 이렇게 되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참 사랑하는 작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귀한 무대를 다시 한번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또 놀랍게도 이렇게 많은, 많은 선원분들께서 함께 저희 해적선에 또 탑승해 주시고 같이 가주시고 이렇게 첫 주부터 이런 사랑을 받는 거 너무 정말 감격스럽지 않나요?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
네.
그래서 앞으로 돌아온 려원 언니와 함께 열심히 공연하고 또 요번에 또 뉴캐로 정연 언니와 수연이도 같이 해적선을 타고 가잖아요. 그래서 요번 공연도, 요번 시즌 공연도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말이 너무 많아졌네요.
아니요, 아니요, 좋아요.
아, 첫 공인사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번 해적도 <laughs> 사, 아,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저를 반장으로 뽑아주신다면 루이스 이 한번 불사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 저도 이렇게 후 배우님이랑 이후 배우님이랑 마찬가지로 제가 했던 공연 중에 제일 힘든 작품으로 진짜 기억에 남았는데, 어, 여러분들도 한번 공연 좋아해서, 이 공연을 좋아해서 불러보신다면 가사가 얼마나 헷갈리는지 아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막 그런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막 부담도 많고, 어, 막 계속 뛰어다니고 전환도 빠르고 옷도 계속 갈아입어야 되고 목소리도 바꿔 껴야 되고 <laughs> 그래서 어, 할 게 너무 많은데 혹시 실수할까 봐 또 이렇게 귀하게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혹시 서운함을 안겨드릴까 봐 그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, 어, 후랑 우리 이후 배우가 같이 해줘서 저도 이걸 다시 선택할 수 있게 됐고, 그리고 제가 그 이유에 아주 맞게 후 배우님이 있어서 제가 이거 공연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어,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고, 어, 진짜 없이는 상상할 수 없는 저한테는 그런 공연인데 이렇게 다시 서게 되었고, 또 관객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셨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뭐 공연이 몇 회일진 잘 모르겠지만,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열심히 한 해 한 해 여러분들이, 어, 공연장에 와서 행복하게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, 앞으로 끝날 때까지 저희도 여러분들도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항해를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 오신 분들 또 와주셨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네, 어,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와주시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떠나볼까요?
네, 떠나요, 떠나요.
네, 저희가 이제 떠나보려고 하는데 우리 해적 인사 같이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 카메라 무거우신 분들은 이렇게 안 되시겠지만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한 손을 뭐 이렇게 잡고 남은 손으로 오른손 왼손 상관없어요.
어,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네, 네. 그러니까, 어, 여기 가슴 두 번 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해주세요. 저희 인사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!
예!
해적 출발!